건강한 삶을 위한 생각 메디왕입니다. 이번 주 건강 이슈 토크는 저희가 첫 번째 눈떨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떨림 많이 오시죠?
예, 아무래도 이제 눈떨림, 안검 경련 이런 증상 때문에 약국에 오신 분들이 뭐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찾으시는 제품은 마그네슘 달라고 그러시죠.
일반적으로 첫 번째 이제 옵션이 마그네슘 드시라고.
그렇죠.
예.
기본적으로 이제 일반 의약품으로 나온 마그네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캡슐, 연질 캡슐로 나오는 산화 마그네슘 제제가 있고, 그다음에 액상으로 나온 글리세로인산 마그네슘이라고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
보통 눈떨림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그런 미네랄 부족도 있겠지만은 보통 이게 스트레스라든지 피로라든지 뭐 카페인 과다라든지 뭐 음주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또 발생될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예.
일단은 이제 근육 경련이라는 거는 체내에 일단 칼슘과 마그네슘이 균형이 잘 안 맞았을 때 생기는 거라 보시면 되고, 일반적으로 안검 경련이라는 거는 눈 주위에 있는 피부가 제일 얇기 때문에 이제 근육에 대한 그 움직임을 제일 빨리 체크할 수 있어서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고, 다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근육 경련이 있으셨을 때 마그네슘을 드시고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은 평소 용량보다 좀 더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 이외에 어떤 중추신경계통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병원 한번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기도 합니다.
병원에 한번 가봐라. 반드시 그러니까 이런 증상들이 오래됐을 경우에는 그거는 반드시 그냥 미네랄 부족 때문이 원인이 아닐 수 있다.
만으로 볼 수는 없는 거죠. 그렇죠.
네네, 알겠습니다.